뭐 D가 나오는데 뭐가 내려와. <laughs> 모르겠어 뭘 했는데. 저기, 아, 뭐 했냐면요. 비타민C 언박싱 하려고. 개봉기. 아, 이제 저기 그 유튜브에서 계속 비타민C, 비타민C 해서. 근데 그 저는 이제 밖에를 안 나가잖아. 그래서 비타민 D도 비타민 C하고 D하고 어, 두 개를 사면 좀 비용이 늘어나잖아요. 근데 이게 비타민 C, D 이렇게 있더라고. 그래서 냉큼 이제 주문을 했어요. 근데 뭐냐면 이게 고등학생용이더라고. 근데 뭐 어때? <laughs> 그래서 그냥 고용량이니까 아무튼 이제 시켰어요. 시켰던데 그 다음날 전화가 온 거야. 품절이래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책을 생각하고, 책은 품절되면 없어지잖아요. 다시 안 나오잖아. 그래서 조금 그랬는데 그 다음 주에 나온대. 그래서 그럼 그냥 보내라. 이제 다음 주까지 기다리겠다. 그랬는데 바로 보내줬어요. <laughs> 그래서 개봉해서 물을 안 가져왔는데 <laughs> 먹어야 될 것 같아. 물 한 컵을 뜨고 시작할 걸 그랬나 보구나. <laughs> 옛날에 커피 끊고 좀 이런, 이런 거 좀 한번 먹은 적 있어요. 그래갖고 살이 엄청 쪘었어요. 근데 그리고 나선 반만 빠지고 반은 안 빠지더라고. 어, 개봉기 이렇게 두 개 들었어요. 저는 십전대보탕을 먹는데 그래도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한번 먹어보려고. 이렇게, 이렇게 생겼네. 요걸 하루에 하나씩 먹으래요. 음. 비타민 C, 에이치피엠씨는 뭔지 모르겠네. 비타민 디 쓰리 삼 혼합제, 결정 셀룰로스, 히드록시프로필셀룰로스, 스테아린산 마그네슘, 이산화규소, 고결방지제, 카복시메틸 뭐 칼슘. 일일 일회 일회 일정을 충분한 물과 함께 마십시오. 이렇게 했어요. 제가 이제 물을 떠오겠습니다. <laughs> 그 아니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인데, 아니 난 핑크색도 좋아하는데, 근데 다 좋아해요. 검정색만 펴고. 검정색도 어질 때는 예뻐요. 음, 지금 하나를 까서 먹어보겠습니다. 물을 잔뜩 떠왔어.
이게 박시우네. 예전에 저기 그, 음, 박시우 팬클럽 활동을 했었어요. <laughs> 쬐끔. 어. 이게 약해요. 처음에 받은 거는 깨졌어요. 떨어뜨려가지고. 근데 이제 같은 그 박시우 팬이 하나 보내줘가지고 아직까지 잘 쓰고 있어. 오래됐는데 얼마나 됐지? 역전의 왕인가 그거 할 때였던 것 같아. 물을 충분히 먹으라니까 <laughs> 물을 너무 많이 먹네. <laughs> 음, 저는 물을 많이 안 먹어요. 그래서 뭐 짜게 안 먹으니까 물을 안, 물이 잘 안 막혀. 그 짜게 먹으면 물이 많이 막혀요. 그리고 고기 많이 먹고 그런 사람들이나 물, 마, 물 먹어야지. 저처럼 고기도 안 먹고 저기 한 사람 물 많이 먹으면 큰일 나. <laughs> 아니, 그, 아니 일단은 그 안 맥혀. 그리고 물은 흡수가 안 돼요. 입자가 커서. <laughs> 다 못 먹겠네. 아, 아, 좀 힘 좀 났으면 좋겠어. 아니 요즘 기운이 없어가지고 강강술래 가서 밥 좀 먹고 싶은데 못 가. <laughs> 무서워서.